중국의 단체 관광 재개, 카지노와 화장품주 상한가 속출. 6년여 만에 중국인의 한국 단체 관광이 재개된다는 소식에 10일 주식시장에서 관련 종목들이 일제히 급등했습니다. 카지노와 면세, 백화점과 항공, 여행과 패션, 화장품 등 중국 시장 의존도가 높은 종목들이 모두 강세를 보였으며 특히 화장품 업종에서는 상한가 종목이 잇따라 나왔습니다. 이날 유가증권 시장에서는 한국화장품이 29.91%, 한국화장품제조가 29.87%, 토니모리가 29.94%, 제이준코스메틱이 29.98%, 잇츠한불이 29.94% 등 화장품 업종에서만 5개의 종목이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. 코스닥 시장에서도 뷰티스킨이 30%, 코리아나가 29.92%, 리더스 코스메틱이 29.9%, 마녀공장이 29.87%, 오가닉 코스메틱이 29.56% 등 상당수의 화장품 기업의 주가가 가격 제한폭까지 올랐습니다. 카지노주인 롯데관광개발도 가격 제한폭까지 올라 13,350원에 거래를 마쳤으며 KGL이 20.45%, 파라다이스가 18.13%도 큰 폭으로 올랐습니다. 유가증권 시장에서는 에이블CNC가 22.49%, 아모레G가 20%, 코스맥스가 19.04%, 홀트신라가 17.3%, 현대백화점이 15.4%, LG생활건강이 13.31%, 에어부산이 12.16%, FNF홀딩스가 12.04%, 하나투어가 10% 등이 급등했습니다. 코스닥 시장에서는 아난티가 25.26%, 클리오가 22.9%, 노랑풍선이 17.4%, 참 좋은 여행이 9.5% 등이 오름세를 보였습니다. 중국 문화여유부는 이날 한국과 미국, 일본 등 세계 78개국에 대한 자국민의 단체 여행을 허용한다고 발표했습니다. 이로써 한국행 단체 관광은 6년 5개월 만에 자유화됐습니다. 앞서 중국은 2017년 3월에 주한 미군의 사드 배치에 따른 보복의 일환으로 중국 내 여행사를 통한 한국 관광을 사실상 금지했습니다. 최소라 메리츠증권연구원은 연초 중국의 한국 단체 관광 해제 기대가 무산되면서 업계에서는 오는 추석 전후가 변곡점이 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했었다며 이번 해제 조치는 시장 예상을 상회하는 것이라고 짚었습니다. 그러면서 올해 중국인의 해외여행이 코로나 직전에 30에서 40%를 회복하고 과거와 같은 비중으로 중국인이 한국을 방문한다고 가정하면 약 181만 명의 방문자가 예상된다며 만약 예상보다 수요가 좋다면 241만 명까지도 기대해 볼 수 있다고 덧붙였습니다.